아, 너구리다!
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.
도저히 한 하늘에 같이 이거 살 수 없었습니다.
눈 감고 있으신 분 떠주세요.
아, 누군지 모르겠는데요.
Surprise, motherfucker.
맥크리, 맥크리! 아!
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와, 얘 이러고 있는 거.
야, 헬시 나본다.
야, 맥크리 궁 있다잉.
아, 미안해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달라냥. 트위치에도 놀러와 줄 거지? 그럼 let's go. 맞아, 우리 패배라는 걸 몰라. <laughs> 근데 이제 패배할 거야.
와, 나이스! <laughs> 자, 이제 이겼다지?
내가 이걸 졸라게 못하거든.
내가 두 명만 딸게, 두 명만.
이제 우리 패배할 거야. 난 못 따, 아무도. <laughs>
근데 이거 개인전 아니야?
아니야,
개인전 아니네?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, 아니.
가자. 근데 이거 뭐가 장전이야?
우클릭, 우클릭.
장전 그 오른쪽 키.
눈에 가서 우클릭.
아, 이거를?
Nope. Nope.
아, 안 맞았다.
애들이 어디 있을까?
와! 퍼블은 아니다. 다 해있네? 아, 퍼블이네?
터블이잖아.
아, 퍼블 나야. 퍼블 내가 있어.
나이스 하나 짤. 오, 잘랐어, 잘랐어.
아,
하나 컷.
뭐야, 갑자기 잘 되지? <laughs>
여기 있는데 내가.
피해서 그래요?
빨리, 빨리, 빨리 다 잡아. 오, 에임 개잘해.
나이스. 뭐야, 잘해.
오늘 피지컬 담당.
와, 오금이다, 오금.
와. 5금.
오, 오반대 리유.
나 사은에다가 1금. <laughs>
야, 나 생존 시간 30, 나 생존 시간 있는데?
나도 생존시간.
와,
그거
생존 시간 중.
생존 시간 17초 봤어, 봤어?
다 받아, 그거는.
님들아,
제로윤 빼고 다 받았어, 그건.
내.
<laughs> 처음엔 돼 있어.
아까 아니, 아까 안 돼 있길래.
하자잉. 아, 잘 돼, 잘 돼, 잘 돼.
아, 잠만. 이거 내 바지.
내 쪽으로 온다, 내 쪽으로 온다, 내 쪽으로 뭐 하나 온다.
뭐야, 이 인간. 지금 제 구 안 차는 사람 누구냐, 진짜.
아.
올.
아!
오, 찌야, 화이팅,
어?
T, 파이, 파이, T.
찌야.
아, 세 명은 잡잖아.
못 잡거든. 나 지금 한 명 잡았거든, 그래도?
나 4명 잡았어.
그러니까 세 명 정도 잡잖아.
나 2kill 했어.
나 한 명 잡았어.
양심 없는 인간들.
여기서 제일 내가 양심 없어. 한 명도 못 잡았는데?
어머, 양심 팔아먹었네.
<laughs> 아니, 못 맞추겠어. 내가 한 번도 안 해봤어.
온다, 온다, 온다. 지하다.
아휴.
지하 하나 있었어. 사운드 상관.
오케이, 이제 죽으시면 돼요. 죽을 수 있어.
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오른쪽, 오른쪽.
아래, 아래 둘, 아래도 올라온다.
네.
아! 아!
오.
아, 러시아!
와우.
<laughs>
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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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.
데드샷.
그래서 죽였다.
여기 있나, 한 명이?
하나 짱! 유후후.
아, 너무 너무 예측했다 이건. 방금 거 너무 예측했다.
살려주세요.
컷! 벽치기.
두 명 남았다. 두 명 설마 저거 못 잡나?
오케이, nice.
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한 명.
한 명 남았다, 진짜. 한 명 해야 된다.
뒤에.
이 뒤에 체크! 컷! 아, 뭐야, 아니다. 여기 한 명. 내 앞에. 눈 하나
궁 쏴야 된다, 이건.
막힐 내 거.
뺐어, 뺐어, 뺐어. 알 뺐어.
누더기 뺐어. 누더기 뺐어.
잡아, 잡아.
야, 친구야.
잡아야 된다, 이거. 아, 제발.
파이팅. 너무 예측했네.
님들아, 왜 에임이 왜 그래?
아이, <laughs> 홀리지?
다들 에임 왜,
어.
다들 에임 오지네?
<laughs> 나 뭐야 이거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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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에반데 방금.
잡았어!
나이스.
나이스.
서로 살려고
에바.
에이.
서로 살려 벽이.
<laughs>
와, 한 명한테 몇 개 쓴 거야?
<laughs>
<laughs> 말로 하지.
어?
트위치 구독에 말로 하지. 난 아직 생방송 아니라 쪄가지고.
뭐야, 안 맞아, 이거.
왜? 나, 미스.
아! 둘짤, 둘짤, 둘짤. 나이스. <laughs> 아니, 뭐야, 방금 왜 안 맞는 거임?
오케이, 한, 뭐? 아, 저기 벽이?
<laughs> 벽 투명벽인가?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하나, 하나, 라스트 하나.
오케이, 한 명 컷?
나이스!
나이스!
이겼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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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아살라말라이.
<laughs>
사냥꾼이야. 과연 누굴까 상대는? 스킵합시다 이거 인간적으로.
아, 인간적으로 스킵해.
완벽해. 모르는 사람이다, 모르는 사람. 조져, 조져, 저
모르는 사람이다. 아, 야!
<laughs> 우이야.
여기 있는데?
밑에 있어, 밑에. 밑에.
조져, 저 개새끼 저거. 어떤 새끼야 나와. 아.
뭐야, 뭐야, 뭐야. 3개 전까지 뭐야, 뭐야, 뭐야.
저 중간으로 하는 것 같은데?
예티 발견! 안녕, 예티야!
체크, 체크.
어딨어, 예티 어딨어?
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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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.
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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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! 방벽해, 방벽해, 방벽해!
뭐하는 놈이야?
방금 깼다.
다시 얼려, 다시 얼려!
아, 얼려, 얼려. 나 뒤에서 왔어. <laughs> 얼려, 얼려. 계속 얼려.
다시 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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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!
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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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. 아, 도망갔다.
뛰다, 뛰다, 달려가, 달려가, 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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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!
아, 얼려, 얼려, 얼려.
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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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.
얼려. 한 번 더. 아.
이제 도망가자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가는 게 나을 텐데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해.
어?
막아!
도망가야 돼.
도망가야 돼, 이거.
예티 불쌍하대.
아.
나 할 수 있다고?
아,
제로요.
아니, 이걸 나한테 온다고?
제로유. 눈이. 무섭다, 이게. 하나.
진짜, 저 진짜 이제 진짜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 그냥 끝났네.
아, 노잼이야.
어.
이제 나 갈게요. 나 간다니까?
아, 이거 싫어. 나 이거 싫어. 이거 싫어, 싫어. 아, 이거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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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아니, 나 간다고.
제발.
너, 왜 들어?
아니, 나 간다고, 이 인간들아. 나 간다고.
아!
아, 맥크리 누구야?
아, 엘트, 아, 내가 엘트 빨리 끝내줄게.
어.
밀어줄게.
아, 야, 아, 아니야, 누나 아니야.
<laughs>
누나
밀어줄게.
누나, 나중에 봐.
어머. 어머, 루시오가 뭐 이렇게 많아.
누나, 나중에 봐.
와, 둘이 나중에 뭐하게? 둘이 나중에 봐서 뭐하려고?
아, 뭐야, 형이.
오지마!
와, 겐지다. 겐지 빨리 가. 겐지 빨리 지나가야 돼. 겐지 빨리 지나가야 돼.
<laughs> 오지마!
응, 아니야. 여기만 들어가도 골인이야.
누나 안녕?
응, 나 여기서 제발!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에릭 뒤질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잠깐만, 잠깐만, 나랑.
와, 제로 또 이거야? 부럽다. 아, 살려줬대요!
형, 나랑 듀오하자.
아, 나이스! 씨발.
이거. 아니, 리우야, 이럴 게 아니라 나랑 협업하는 게 낫다니까? 형이 재우면 내가 떨구고.
누나는 아까 내가 보자. 어디가?
너이씨. <laughs> 너.
안 죽여, 안 죽여. 이번에 안 죽여. 이번에 안 죽여. 수고하세요.
너 일로 와.
수고하세요.
와, 너 죽였네.
잠깐만요. 누나, 누나, 잠깐만, 아니야?
<laughs> 잘 가. 넌 진짜. 야!
아, 잠깐만.
야! <laughs> 잘 가.
형. 왜? 왜? 한 번 더 겐지 나왔다. 수고해. 겐지도 지나갑니다. <laughs>
아, 즐거우야 개판이도 그냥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<laughs> 제발. 아, 누가 맥크리. 아! <laughs>
아.
아니.
그런 경우 있음.
야, 나 군기 좀 빨리 좀 채워줘서. 나 공개지, 공개지.
아, 재밌다.
나 이래서 이거 싫어해. 목 아파.
아, 편안하다.
느려.
어, 개 느려.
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지.
겁나 느리네, 이거.
뭔 캐릭이야, 이거.
우와!
나만 아니게 해주세요. 아, 왜 아프다!
우와, 와, 나도 떨어진다. 으악. 솔저들 다 죽었어.
아!
자리야다.
살고 싶어요.
자리야 가기 쉬워, 자리야 가기 쉬워.
살고 싶어. 어, 샀어, 샀어, 샀어.
사람도.
야, 저 바스 올라가거든요? 저 바스. <laughs> 얘 내가 밀어줬다.
<laughs>
얘 내가 밀어줬다. 고마워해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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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빨리 끝내버려, 빨리. 빨리, 여기, 여기.
어? 왜 죽었어?
아, 해킹!
25점. 25점. 와, 반디다.
바로 보호막. 궁.
아!
예.
아!
It's late and I'm awake.